안녕하세요. 미사브레인 신경과 신경과 전문의 송기봉 원장입니다. 노화와 관련된 노인성 알츠하이머 치매가 대부분을 차지하며 뇌졸중, 뇌손상, 뇌종양 등과 연관된 혈관성 구조적 치매, 성격 변화와 언어 장애를 동반할 수 있는 전두측두 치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복합성 치매, 우울증이나 내과적 질환에 의한 일시적 가성 치매가 있을 수 있습니다. 늘 가던 길을 헤맨다든지 친구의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든지 시간의 개념이 바뀐다든지 등의 증상이 반복적으로 생기게 됩니다. 또한 성격의 변화가 늘어나고 위생이 나빠지는 변화가 올 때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신경과에서 시행하는 신경심리검사로 인지상태를 먼저 정확하게 측정을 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감소 여부를 판단합니다. 다음에 혈액검사로 내과적인 유발 요인과 치료 가능한 치매 여부를 판단하게 되고, 최근에는 유전자 관련 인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다 확인한 후 치매를 진단하게 됩니다. 1차, 2차 결과에 따라서 결과가 좋지 않을 경우 CT와 또는 MRI 뇌 영상 검사를 통해서 뇌의 구조적 이상, 뇌졸중이나 뇌의 위축 여부, 치매에 따른 변화 등을 확인하게 됩니다. 우선 치매의 상태와 유발 요인을 보고 치료 가능한 치매를 찾아보게 됩니다. 현재 상태에 따라 그에 맞는 약물 처치를 통해서 회복할 수 있으며 또는 늦추거나 조절하는 형태의 다양한 치료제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질환을 조절하는 약이 주로 있으며 함께 생활습관 교정 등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치료 가능한 치매로 판단이 될 경우 그에 따른 원인, 기저질환을 교정하고 치료해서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걷기, 언어활동 등의 뇌를 쓰는 다양한 방법들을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인지력의 감소가 걱정이 된다면 신경과 전문의의 면담을 통해서 내가 가진 유전 뇌혈관 질환 유발 요인을 먼저 찾아보고 그에 따라서 맞는 예방법을 의논하는 것이 더욱 유익할 것입니다.
손발의 신경의 문제, 말초혈관이 좁아지는 문제, 디스크 등의 원인에 따라 저림이나 차가움, 통증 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신경과에서는 신경전도 검사, 말초혈관 검사, 혈액 검사를 통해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근전도, 신경전도 검사를 통해서 각각의 말초신경을 측정하며 그에 따른 이상 유무를 확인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동맥경화도 검사, 혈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이의 원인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작업 시 적절한 스트레칭과 자세, 휴식이 필요하며 당뇨, 갑상선과 같은 유발 질환에 대한 관리, 비타민 등의 영양 공급이 필요합니다. 지속적인 증상 시는 신경과 전문의 면담을 통해 원인을 찾고 그에 맞는 조기 치료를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고려됩니다.